94년도 24살 때, 94년 7월 달에 제가 새까만 촌스러운 앨범이 나왔습니다. 거의 회사에서 될까 말까 하고 그냥 존재감도 없었던 그때 당시에 젊은 25살 애가 락을 한다고 덤빈다 그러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락이 대세도 아니었고 댄스 음악들이 줄기차게 우죽처럼 나오는 그 가운데 왠지 모르게 그 앨범은 사장되고 저는 포기하고 낙향을 해야 될 줄만 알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곧바로 또 기회가 왔으면 되는데 94년 이후에 또 다른 데로 귀찮다고 팔려갔습니다. 헐값에. 쉽게 말로, 쉬운 말로. 그래서 어르신들이 내가 아직 데뷔 전이고 그분들의 손에 맡기는 게 맞다 싶어서 저는 기회만 주시고 음반을 만들 수만 있다면 뭐라도 하고 싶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97년도에 하루아침에 인생이 바뀌어있는 그런 인생 여러분은 체험 못 해보셨죠? 갑자기 그때 당시에 제 노래를 발표한 것도 아닌데 그때 당시에 KBS의 이소라의 프로포즈라는 프로그램이 8회째를 맞이할 때 제가 거기 신인 가수라 맨 끝에 나왔습니다. 맨 끝에. 그랬는데 검증된 게 없으니까 헤비메탈을 한다니까 안 시켜주는 거예요. 피디분께서. 그때 당시에 잘 모르시겠습니다만 그 헤비메탈 외국곡 중에 Youth Gone Wild라는 아주 헤비메탈이 있어요. 그 곡을 오히려 그 곡이 우리나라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곡인데 제가 하도 많이 불러가지고 그 다음날 갑자기 회사에서 사람 취급도 안 해주더만 그 조금 과장되게 표현한 모세의 기적 아십니까? 갑자기 아침 6시 반에 전화가 와서 빨리 회사로 들어오라는 거예요. 회사에 비상이 걸렸다는 거예요. 선주문만 77만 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하루 사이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안 될 줄 알고 CD를 안 찍었어요. 그래서 전 직원들이 홍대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예당이 홍대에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서부터 진짜 소같이 일했습니다. 진짜 모든 한을 다 풀어냈던 것 같아요. 목이 잠기고 찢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무대에만 세워만 주신다면 뭐든 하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진짜 서보고 싶었던 무대들은 모든 무대들은 다 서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갑자기 드리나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25년째 하고 있습니다. 25주년. 가수가 25년을 아직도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뻐요. 너무 세대는 급변하고 또 솔직히 말씀드리면 프로그램도 많이 여러 프로그램들이 다 이제 예능화되고 채널은 너무 다양하고 나와도 자기 존재를 알리고 싶어도 단명할 수밖에 없고 너무 단기적이고 하지만은 모든 걸 다 놓고 있을 수도 없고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지금 데뷔하는 친구들보다 제가 그때 데뷔하기를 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데뷔해봤자 나는 또 한 일주일 만에 그냥 특이한 사람이 나왔네 하고 그냥 사장돼버릴 수도 있었던 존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어느덧 그 이후부터 여전히 지금까지 기억을 하시고 지금도 이 공연장을 찾으시고 젊은 분들도 어리신 분들도 그 이제 24살 때 데뷔했던 총각은 이제 내년에 이제 반백년 50이 됩니다. 50이 된다 하지만 사실은 우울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앞에서 지금도 무대에 서 있기 때문에 우울하지 않습니다. 다만 같이 하고 있는 동료들이 다들 다른 일을 하려고 하고 음악을 놀려고 하니까 밖에 나오면 외로워요. 방송을 다니면 같이 다니면 재밌는데 그나마 이제 우리 완규하고 우리 찬이가 좀 있어서 그나마 우리 동아랑 애기들 좀 있는데 그 동료들마저 없었다면 우리 완규가 예전에는 참 암울하고 어두웠단 말입니다. 애가 말도 안 듣고 그렇게 속을 세게 해요, 애가. 근데 그 부활에 다시 들어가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거 아시죠? 예. 예전에 비해 살도 빼면서 목소리도 점점 점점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아주 신기한 일이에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사실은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공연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만 간간히 보였던 방송 모습의 목소리가 제가 별로 좋지 않았죠. 기억나십니까? 성대 결절도 왔었고. 그랬는데 계속 활동을 했습니다만 제가 하면서 저도 잃을까 걱정을 했지만 다시금 여러분께 말로 하는 것보다 공연을 통해서 증명해 보여야 하기 때문에 네가 내년에 반백년이라 해도 여전히 노래를 하고 있구나. 아직 네가 하고 있는 헤비메탈, 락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증명해 보이고 싶었습니다. 근데 증명해 보임과 동시에 오늘도 여러분께서 저희들이 계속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앞으로 5년이 될지 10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이 찾아와만 주시면 저희도 그 자리에서 나이는 좀 먹겠지만 만약에 머리가 빠지면 목소리 나오는데 머리가 빠지면 머리 밀어버리겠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못하고 있어요. 사실은 벗겨질 줄 알았더니 잘 버티고 있어요. 그래도 열심히 머리 흔들으라고 이렇게 도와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했던 80년대 메탈 스타일의 음악을 하고 있는 후배들이 있으나 overground 쪽에 이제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보일 수 있는 무대가 없기 때문에 생소해지고 하는 사람들이 없다고 생각하고 락이 사라질까 두렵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거 아니하지 않고 그냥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고마워. 너무 고맙습니다. 자, 오늘 두 번의 공연에 오후 공연 일찍 좀 서두르셔서 저희들의 낮 공연을 저희와 함께 호흡해 주시고 빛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끝나는 시간까지 저희와 함께 웃고 즐기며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곡을 나를 슬프게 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노래 아시리라고 믿고 2절 부분은 여러분이 저에게 선물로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지한 사랑 불러드리겠습니다.